예, 안녕하십니까. 그 방금 소개받은 오대양이라고 합니다. 뭐 제 이름이 좀 특이해가지고 형 가시다가 뭐 가명 아니냐고 물어보신 분들도 계시는데 본명 오대양 맞고, 저는 앞에 그 두 교수님 말고 저는 이제 경영학을 경영학을 이제 담당을 하고 있는데, 사실 그 일 차 과목에 보시면 선택 과목 중에 이제 경제학이랑 경영학 두 개 중에 이제 선택을 하셔가지고 시험을 치셔야 되는데, 어, 제가 경영학을 전공을 그 담당을 하고 있어가지고 말씀을 드리는 게 아니라, 사실 저 학부 때는 이제 경제학을 공부를 했었고 이제 대학원에서 이제 경영학을 이제 공부를 했었는데, 그 두 개를 객관적으로 놓고 봤을 때 공부하시는 노력 대비 점수를 좀 쉽게 얻으실 수 있는 게 경영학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, 사실 경제학은 그 전공자가 아니시면 뭐 주로 법을 전공을 하신 분들이 그 노무사 시험 보신 분들이 많으신데, 경제학보다는 경영학이 공부하기가 좀 더 쉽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. 그리고 또 그 안내해드린 그 안내서에 보시면 이 차 과목 중에 이 차 필수 과목 중에 이제 들어가는 게 이제 그 인사노무관리라고 해가지고, 인사노무관리가 이제 경영학의 한 부분으로서 이 차에서 이제 필수로 나오기 때문에 일 차에서 이제 경영학을 선택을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시면 훨씬 더 두 개를 이제 연계해가지고 공부하시면 되기 때문에 훨씬 쉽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거고요. 그래서 앞에서 뭐 일 차, 이 차 시험에 대해서는 다 이제 기본적으로 설명을 들으, 들으셨겠지만, 이제 그 일 차에서 경영학을 이제 그 선택을 하셔가지고 공부를 하신다면, 사실 이 경영학이 선택 과목으로 시-, 시작된 지가 이천십 년부터 경영학이 이제 포함이 돼가지고, 그러니까 작년 이천십사 년까지 해가지고 총 다섯 번밖에 이제 출제가 안 됐었는데 문제가, 그래가지고 다른 어떤 뭐 법 과목이나 그런 것들에 비해 가지고 뭐 출제 경향이나 아니면 뭐 어떤 흐름으로 문제가 출제된다라고 그런 어떤 흐름을 파악하기가 아직 그 다섯 번밖에 안 됐기 때문에 아직 굉장히 좀 조심스러운 부분이 있는데, 그래서 앞에 그 기출문제들을 쭉 보시면 경영학개론 같은 경우에 그 다른 어떤 국가 고시 시험 경영학보다는 굉장히 문제가 쉬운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거든요. 그래서 작년에 이천십사 년도 문제 중에 보시면 뭐 그 메슬로우 욕구 단계들 다들 아시죠? 인간 뭐 오 단계 욕구로 뭐 하위 욕구가 충족이 되어지만 상위 욕구를 충족, 저희 뭐 중학교 고등학교 도덕 시간에 나오던 그 다섯 개 욕구 중에 옳지 않은 거, 포함되지 않는 거, 그런 거 고르는 문제, 쉬운 문제는 그런 문제들도 출제가 되고 있고, 그래서 경영학 같은 경우에는 뭐 기본적으로 범위는 상, 솔직히 말씀드려도 굉장히 넓습니다. 경영학 같은 경우에 이 경영학이라는 이 학문 안에 포함된 게 기본적으로 뭐 인사관리, 그 다음에 뭐 생산관리, 그 다음에 뭐 마케팅, 그 다음에 뭐 회계, 재무, 뭐 그 다음에 조직론, 경영학이라는 이 과목 안에 이런 세부적인 과목들이 다 이렇게 포함이 돼 있어가지고 사실 공부하시는데 분량이 좀 솔직히 말씀드려가지고 많기는 많거든요. 왜냐하면 뭐 인사나 생산이나 마케팅이나 이 각각 책을 제가 기본적으로 말씀드릴게요. 뭐 인사 전공책 같은 경우는 뭐 사백 페이지, 오백 페이지, 뭐 마찬가지로 나머지 다 그 정도 분량으로서 이거를 다 포함시켜 놓은 게 이제 경영학 과목인데, 그래가지고 지금 출, 어느 부분에서 뭐 출제가 더 많이 되고, 그다음에 인사 안에서도 어느 부분에서 뭐 출제가 더 많이 된다, 그런 어떤 흐름을 아까 말씀드렸듯이 파악하기가 조금 힘든 부분이 있는데, 지금까지 이천십 년도부터 그 오 회 동안 출제된 문제들을 보면 거의 나왔던 부분들에서 기본적으로 거의 한 절반 이상은 문제들이 출제가 되고 있고, 그 외에 이제 뭐 매년 새로운 부분에서 이제 나오는 문제들이 뭐 한 두세 문제 정도 그렇게 이제 출제가 되고 있는데, 그래서 공부를 하실 때 경영학 책이 이 공인노무사 대비해가지고 책이 뭐 여러 가지 시중에 나와 있는데, 보면은 책마다 기본적으로 이런 어떤 각각의 세부 과목들을 포함을 하고 있는데 모든 것들을 다 한 책에 포함하고 있지는 않거든요. 그래서 뭐 이, 이런 경영학 책에서는 이런 부분이 나왔었는데 다른 경영학 책에서는 또 안 나오는 부분들이 있고 그런 어떤 경우가 굉장히 많은데, 그래서 뭐 한 권 보시다가 좀 불안해가지고 또 다른 책 사가지고 이렇게 보시고 그런 어떤 학생들 굉장히 많은데, 말씀드린 거는 한 권이라도 경영학 책 한 권만 사셔가지고도 제대로 공부하시면 기본적으로 저희가 이제 백 점을 맞아야지 합격되는 게 아니라 과락을 면하고 그다음에 그 평균 이상이 되면 합격되는 시험이기 때문에 백 점 맞을 그런 어떤 각오로 공부를 하시는 것보다는 그렇게 한 권이라도 사셔가지고 제대로 공부를 하시는 게 일 차에서는 경영학개론 훨씬 쉬우실 거고, 그 다음에 이 일 차에서 일 차 문제는 아까 말씀드렸듯이 다른 어떤 국가시험이나 아니면 그런 어떤 기본적인 문제들이 굉장히 쉽기 때문에 일 차 사실 경영학개론 같은 경우에는 그냥 암기, 뭐 어떤 이론은 어떤 거. 그리고 문제 기출문제를 쭉 보시면 뭐 다음 중에서 어떤 이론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거, 그 다음에 뭐 다음 설명 중에서 틀린 것은, 이런 식으로 문제를 딱 보면 그냥 자기가 기존에 공부했던 내용들을 맞다 틀리다, 아는 문제 모르는 문제 그렇게 나눠지는, 그래서 한 번 더 뭐 꼬, 꼬거나 문제를 그렇게 내는 문제가 아니라 다 그냥 문제 딱 보면 답을 찾을 수 있게끔 그런 어떤 문제들이 대부분 다 출제가 되고 있기 때문에 굉장히 그냥 공부하시면서 뭐 주요 이론, 개념 그런 것들만 암기만 하시면은 굉장히 일 차에서 경영학개론은 합격하시기가 쉬운 그런 어떤 과목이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, 그래서 이 차에서, 이 차에서 이제 저희가 필수 과목 중에 하나가 인사 그 노무관리라고 해가지고 보면은 일 차에서 이 인사 부분이랑 그 다음에 여기 조직 이 두 개 합쳐져 가지고 그거 이제 인사 노무 관리 안에 이제 포함이 되고 있는데, 그래서 같이 연계를 해가지고 공부를 하실 때 다른 아까 일 차 과목에서는 뭐 다 암기 위주로만 공부를 하시면 되는데 이 차를 대비를 하신다면 인사나 조직 같은 경우에는 일 차 공부하시면서 어느 정도 이제 개념을 잡으시고 이 차에 가가지고 마찬가지로 이 공부를 하실 때는 이 차에 가셔가지고는 암기만으로는 이제 합격을 하실 수가 굉장히 어려운데, 왜냐하면은 그 나눠드린 그 자료에 보시면 뭐 채점평에 나와 있듯이 예전에는 그 경영학개론 일 차 과목 같은 경우에는 이천십 년부터 이제 처음 시작됐는데 이 차에 나오는 인사 노무 관리는 예전부터 이제 포함되어 있었던 과목이기 때문에 이천 년 이전에는 이천 년 이전에는 이 인사노무관리 문제들이 대부분 일 차처럼 뭐 어떤 이론에 대해서 서술하시오, 뭐 어떤 거에 대해서 이제 논하시오, 그런 식으로 이제 그냥 자기가 외운 거 그대로 이렇게 쓰면 되는 그런 어떤 문제들이 대부분이었는데, 이제 이천 년 넘어가지고 최근에 와가지고는 뭐 최근에 어떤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어떤 현상들에 대해서 어떤 이론들과 접목을 시켜가지고 그거에 대해서 이제 서술하시오, 이런 식으로 이제 한 번 더 생각을 하게끔 만드는 문제들이 대부분 이제 출제가 되고 있거든요. 그러려면 이 차를 이제 공부를 하실 때는 일 차처럼 단순히 이제 암기만으로는 안 되고 이 차 이 인사노무관리를 공부하실 때는 이해도 같이 하셔야지만 그 문제를 보시고 그 문제가 뭘 물어보는지를 파악을 하고 거기에 맞춰가지고 이제 답안을 작성하셔야지, 그래야지만 이제 합격을 하실 수가 성공할 가능성이 굉장히 큰 과목이기 때문에, 그래서 이 차 인사노무관리 뭐 평에 보시면 나 그 채점 평에 나와 있겠지만 뭐 굉장히 뭐 그 문제에서 물어보는 초점에서 동떨어져 있는 뭐 답들을 한 수험생들도 있었다라고 얘기들을 하고 있고, 그 다음에 또 너무 지나치게 장황하게 답을 답안지를 그렇게 써가지고도 좀 별로였다라는 그런 어떤 채점 평들도 있는데, 마찬가지로 그 다른 어떤 이 차 다른 과목들도 마찬가지겠지만 이 인사노무관리도 답안지를 작성하실 때 너무 길게 혹은 반대로 너무 짧게, 그러니까 어느 정도를 이제 지키셔가지고 답안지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, 그러기 위해서는 그 본인께서 공부를 하시고 외우고 그다음에 이해를 하신 그 모든 것들을 서술하는 그런 어떤 글쓰기 공부도 좀 하셔야 되거든요. 그래서 자기가 알고 있는 것들을 축약해가지고 너무 장황하지 않게 쓸 수 있게끔 그렇게 이제 대비를 하셔야 되겠고, 그다음에 뭐 공부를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하실 때 그 일 차는 암기만 하시면 뭐 거의 합격하실 수 있겠고, 이 차는 그 암기와 이해를 같이 하셔야지만, 공부를 하셔야지만 이제 답안지를 작성하실 수 있겠고, 그래서 뭐 거기 채점평에도 나와 있던 것처럼 뭐 기론, 기존 뭐 어떤 이론 설명에 대해서는 수험생들이 대부분 뭐 장황하게 잘 쓰는데, 그 문제에서 물어봤던 뭐 현상이나 이슈랑 이렇게 연결시키는 능력들이 굉장히 떨어진 그런 어떤 문제점들이 보이고 있다라고 얘기를 했던 것처럼, 그 어떤 문제를 이해를 하고 두 어떤 이론과 이슈를 이제 연결시키는 그런 것들도 이제 같이 공부를 하셔야지만 꼭 합격을 하실 수 있을 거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겠고요. 그래서 뭐 앞에서 기본적으로 뭐 법 과목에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그런 식으로 뭐 준비를 같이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뭐 그다음에 뭐 경영학이나 그런 거에 대해서 따로 궁금하신 거 있으시면, 없으시면 뭐 예.
경영조직론 이 차 강의는 없던데 어떻게 공부해야 되나요?
아, 경영조직론도 마찬가지로 그 방금 그 인사노무관리가 이제 필수 과목이고 선택으로 이제 경영조직론이 있는데, 마찬가지로 똑같습니다. 그 인사노무관리랑 그 필수 과목이랑. 왜냐면 아까 경영학 안에 뭐 인사랑 그다음에 경영조직론 이렇게 합쳐가지고 인사노무관리라고 말씀드렸는데, 경영조직론도 거의 범위가 비슷하거든요, 이 인사노무관리랑. 근데 주로 초점이 맞춰진 게 경영 조직이라고 해가지고 그 조직을 이루고 있는 그 뭐 회사를 이루고 있는 뭐 종업원들, 그다음 뭐 종업원들에게 동기부여를 시키고 그런 것들에 대해서 이제 초점을 주로 맞춰가지고 하고 있기 때문에 문제 거기 평에도 보셨듯이 뭐 경영 조직론도 요즘에 보면은 이론 기존의 이론들이랑 그 다음에 뭐 요즘에 사회적으로 이슈가 되고 있는 그런 것들을 마찬가지로 인사노무관리랑 마찬가지로 이렇게 접목을 시켜가지고 문제들이 나오고 있기 때문에 공부는 두 개 똑같이 준비하시면 되지만 이 경영조직도 이해를 하셔야지만 문제를 이렇게 서술을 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. 또 다른 거 뭐 궁금하신 거 없으시면 저도 여기까지 한 걸로 하겠습니다. 수고하셨습니다.